뭐야, 우주밖에 없네. 자, 오늘 할 거는 뭐 장애물 리더인가 뭐 그거거든. 뭐 어떤 사람이 이제 딱 걸려가지고 길을 가면 이제 이렇게 오비로 만들어져가지고 이제 지도자를 잡으면은 그러면 이기는 게임인데 다들 알지?
응.
어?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
아, 7포인트.
사랑해 하츄핑 용기를 줘 아자핑.
오!
자, 과연 누가 리더가 걸릴지 정말 궁금해. 뭐야!
Motherfucking gravy.
아, 따, 따, 뜨.
자, 누가 걸릴까? 누가 걸릴까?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플래싱 보드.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네가 어쩔 건데 네가 어쩔 건데.
내가 리더 걸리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어? 누구지?
어,
나도.
어, 우정이다!
오!
우정이다!
응?
어?
아, 뭐야.
아, 내려갔구나.
우정이 과연 오비를 어떻게, 아, 근데 뭔가 얘 되게 어렵게 만들 것 같아.
와칸다 forever.
어.
어, 시작하자. 가자!
내가 오비아는 좀 짤거든.
나도 못하는 편은 아니거든?
뭔 소리야. 정우야 얘 못하지.
그치.
아, 안 되네. 안 돼.
가자!
꼼수 쓰려고.
뭐야, 야, 우정이 생각보다 쉽게 만들었는데?
흑, 안 돼.
야, 우정이 걔 생각보다 쉬워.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어?
아, 저기 매달린 줄?
하.
뭐야, 계속 올라가려고 해.
와, 노현율 진짜 높다. 아, 진짜.
호! 호!
어, 아, 되는데. 아, 되구나.
오, 나 손에 땀나, 손에 땀나, 얘들아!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나 지름길 탔다, 다. 아니! 에바지!
야, 우정아, 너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어? 뭐야, 이거 어디로 가? 아, 저기구나. 어? 어?
어, 여기로 뛰면 돼.
어!
오케이, 나 됐어.
너무 어려운데, 지름길?
아, 뭐야? 너 모르겠어, 길 어떻게 여기?
나에게 올 사람 찾습니다.
Wait a minute.
야, 우정아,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Wait a minute. 어디?
어! 됐다.
야, 가자! 야!
뭐지? 바본가?
아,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어떡하냐?
어! 죽었다.
Oh my god. 아니,
아, 잠깐만. 진짜 어렵게 만들었다, 얘.
야, 우정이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어?
아, 현율아, 거기서 출발하는 거 아닌데? 여기로 갈 수 있는데, 바보.
왜 자꾸 바보래.
바보니까.
어! 여기서 계속 떨어진다.
아, 나에게 아무도 안 오나요?
아니, 네가 길을 이따구로 만들어놨는데 어떻게 가?
너네가 못 잡는 곳입니다.
아, 뭐야? 어? 뭐지? 응?
도유사망.
아, 나 갈 수 있었는데. 아, 잠깐만.
올킬.
아, 잠깐! 아, 잠깐만. 아, 진짜 마지막에 실수했다. 잠깐만.
나 못하겠어. 아, 야, 이번에는 우정이가 이겼다.
승리! 시간이라고?
어?
어, 그럼 내가 돼야 되는데? 안 돼, 나 이거 못해. 제발, 제발,
이걸 어떻게 세개하는지 모르겠어.
나 좀 그랬으면 좋겠어. 나 좀.
나 지도자 확률 0%래.
아, 안 돼!
우주!
아, 나 빼고 다 걸렸어. <laughs>
아까 이거 우정이는 지도자 걸려갖고.
야, 뭐야, 우주 그냥 쭉 가는데? 야, 우주 착하다.
아, 저거 보니까 그런가 봐.
아, 진짜 우주야.
저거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닌데.
아, 우주야! 점프하지 마. 근데 또 은근 쉬울 수도 있고, 쟤 뭔가 근데 되게 어렵게 만들 것 같아. 갑시다! 아니, 뭐야! 나 화면 녹화 당했어.
괜찮아.
너무 쉽게 만들어버렸어.
아. 어, 나 렉 걸려.
안녕, 정우야.
내가 너무 어렵게 만들었던 거야?
야, 뭐야, 우주야.
아니, 내가 못 만든 거야.
우주야, 너 정말, 딱.
어, 아, 마지막. 아, 바로 앞에서 떨어졌어.
진짜 우주가 딱 우주같이 만들었어.
이렇게 1등.
아, 바로 앞에서 떨어졌어. 난
예, 2등!
이거 포기.
나이스!
바로 앞에서 떨어졌어.
나이스.
이제 현율이가 이거 리더겠다.
왜?
도유님, 도유기.
응. <laughs> 또 뭐?
도유끼.
오케이, 나 2등이라도 했으면 만족해.
도유끼.
아, 나 이번에 되면 좋겠는데.
무조건 너야. 왠지 알아? 우리 셋은 다 걸렸거든.
응, 나 좀 됐으면 좋겠다.
태그.
나 되나요?
리더를 태그하여 리더가 되라는데.
나 0%다 지도자 확률.
나
과연?
사랑해, 핫주핑.
33%.
나다. 어, 뭐야, 이거?
도유! 얼른 가,
응? 이거 뭐야?
응?
꼬리표? 이게 뭐지?
이거 태그 리더를 잡으면은 리더가 될 수 있대.
뭐야?
먹구리다.
아니, 뭐야?
오, 이런 거.
이런 거구나.
어, 아, 안 돼.
오.
응, 따라잡기 쉬울 거야.
지름길이 뭐냐?
아니, 안 되네. 이러면 끝나는 건가?
아, 노현율 진짜 인성 진짜. 한번 해놓고 진짜.
갑자기 뭔 소리야? 오케이!
이걸?
도유야?
어, 나야.
어.
그래?
뭐?
응?
뭐?
응?
어!
길을 이렇게 이어준다고?
응?
왜?
응?
뭐야, 여기 길이 생겼어.
와, 이거 재밌다!
아니, 도유야, 길막을 하면 어떡해.
어!
나도 떨어졌어.
<laughs> 얘들아, 이거 올 수 있니, 밑에? 이거 올 수 있니?
아니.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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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 지리는데?
와, 뭐야! 뭐야, 우주! 우주 잡아!
우주 삼아.
<laughs> 무슨 상황.
너무
나다!
아, 우정아! 우정아, 너 너무 어렵게 만들지 마.
인성 파탄자로 만들지 마, 우정이를.
안 돼! 누가 될까요?
안 돼.
아, 먹구리다.
리더.
먹구리다.
아, 뭐야?
어, 뭐야.
<laughs> 여기 있어.
아야.
어?
벽 때문에. 투명벽 때문에 죽었어.
으쌰.
아! 으!
어?
우와! 이야!
안 돼. 에.
흐!
아니, 이거 처음에 있는 거.
으!
너무하다.
나 근데 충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뭐야. 뭐야, 여기 아니었어?
알겠어.
여기 아니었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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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흠! 핫! 핫!
뭔 일 생겼어?
지금 먹구리 리더야.
먹굴이야? 먹굴스?
어.
응?
<laughs> 먹굴 센세.
먹굴이라고?
안 비켜!
원시인이야?
안 돼!
우주야, 이거 써, 이거 써. 나 이거 가져온 거 있어.
뭐야?
우리 지졌어!
혹시 모르니까.
어디 있냐?
어떡해?
오케이, 나 들어갈게.
어디 있어? 아.
이거 와봐. <laughs>
너 어딨어? 흐!
이상한 소리 나요.
얘들아, 너희들의 마이 구간 여기일 거야.
응?
여기 어떻게 넘어올 건데?
어.
<laughs> 여기 어떻게 넘어올 건데?
뭐야,
What the hell?
위로의 오리?
여기가 아니야?
아!
뭐야?
나 못하겠어. 나 우정이가 하는 거 보고 따라해야겠다.
나?
다시 떨어지. <laughs>
우주야, 그거 어떻게 할 건데? 오, 뭐야!
뭐야, 어떻게 했어?
아파트먼트 장인, 굿자.
와, 우주 뭔데? 대박.
아니, 난 뭐가 뭔 일인지
아!
<laughs> 야야야, 야.
모르겠어. 이상한 소리야.
예!
<laughs>
내가 잡았다.
아, 이상한 소리에 변태인가 봐.
아니.
징그러워.
내가 잡았다.
징그럽다니.
33.
3%다.
나의 지도자 확률은 몇 퍼일까?
33%야, 나.
나 0%야.
나 0%인데.
응?
나 66%.
아,
어,
얘다.
곧 시작한다.
태그다.
태그다.
아, 태그.
아, 또?
태그는 이거 걸려도 상관없는데.
또 태그야?
태그는 이거.
아, 나 됐으면 좋겠다. 나 됐으면 좋겠다.
이건 안 돼?
태그에서 지도자 걸리면 그거야.
맞아. 망하는 거야.
의미가 없어.
맞아.
안 돼!
뭐야?
우주.
우주 걸렸어?
오, 뭐야?
오, 뭔데, 이거?
안녕?
안녕?
잡아.
<laughs>
그냥 잡아. 잡아.
씨.
나다.
아, 뭐야.
아니, 떨어졌어.
망했는데.
나다.
아, 나 떨어졌어.
아, 왜 이렇게 멀리 가는 거야?
I like a turtle. 오, 뭐야. 내가 이 길을 이따구로 만들었어?
이기고 싶어?
안 잡으면 안, 돈 끝나. 아, 왜 저기로 가?
아, 잠깐만.
어.
I like turtle.
뭐하니?
잡아보자.
잡았다.
응? 잡은 게 맞아? 잡았구나.
나 망토 때문인지 이게 안 보이는데?
응? 아니, 이 길이.
길이 왜 있다고지?
아니, 길이 이상해.
<laughs>
나 우주랑 가고 있거든?
와, 우주 온다, 우주 온다.
안 돼, 오!
안녕.
오케이!
와, 뭐야! 아니, 이거 너거야!
아, 진짜 이상한 소리 좀 내지마, 변태 같으니까.
우주야, 내가 갈게.
아니!
<laughs> 아니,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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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야.
어이, 우주야!
노현율 개그롭히기 개꿀잼?
아,
아니, 아, 진짜, 아, 나 먹굴 때문에.
아, 이건 내가 이겼다.
이건 내가 트롤했다.
뭔 소리야.
이건 내가 트롤했다.
아, 내가 술래 걸려서 내가 이겼다.
에.
나 망토 좀 빼고 와도 돼?
응?
나 83%다.
와.
어?
나 14.
어?
아, 나 좀 제대로 된 리더 걸리면 좋을 것 같아.
장신구에서
응?
넌 제대로 된 리더가 아니야.
후면 망토 없애고.
클래식 모드.
오케이, 나 그냥 완전히
응, 정아야, 너 몇 퍼야?
그냥 나 캐릭터 좀 바꾼다고.
응?
그 와중에 먹구리 도유 아무도 안 들어갔다 또.
어?
나다, 나다.
야, 얘는 그냥 잡지.
도유스?
응.
근데 이거 내가 움직일 수가 없어가지고.
이지 가까 하겠다. 아, 나 근데 방금 들어왔는데.
오!
오, 나 매달려서 뒤질 뻔했어.
이거 왜 깜짝이야.
현율아, 이거 용암 꺼주고 갔네? 고마워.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뭔 소리야, 왜 몰라, 이 자식이.
오, 오, 망토 없으니까 겁나 잘 보여.
아니,
먹구리 사망.
나, 우주 길막 때문에 사망했어. 길막이 없긴 한데,
응.
근데,
나 로블록스 이거 포인트만 얻게 해줘.
뭐야, 이거?
포인트 야미. 포인트 야미. 맛있다.
그럼 내가 잡을래.
뭐야, 저
뭐야, 나 이거 길 이상해.
그래, 너가 잡아.
노인율 뭐야.
넌 포인트만 먹으면 돼.
달려! 달려!
아니, 나 여기 점프가 안 돼!
포인트, 내 포인트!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포인트 내놔.
응, 아니야, 니가 져.
어, 안 돼! 안 돼!
생각보다 어렵죠?
아니, 야, 근데 여기, 얘들아, 근데 너희 어떻게 가냐, 여기로?
오케이, 내가 이겼다! 뭐.
어? 어? 어?
안 돼! 우주야!
예! 예, 이거 왜 이거?
안 돼.
아니야! 아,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점프 안 돼!
뭐야, 왜 이렇게.
우리 역하당해.
아니, 이거 지금,
근데 바로 앞에야, 바로 앞에야.
우유가 지금, 이걸
<laughs>
아니, 길을 겁나 이상하게 해놓잖아, 이 자식이.
아니, 그래도 왔네.
진짜.
안 돼, 나도 갈 거야, 나도 갈 거야, 나도 갈
쓰레기야.
와, 우정이가
거야.
다 잡았네.
3위. 안 돼. 나 이런 줄 몰랐어.